오늘은 요한계시록 구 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로 그 제목을 죽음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축복이다. 성도의 죽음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원수는 죽음입니다. 사망입니다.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하여 사망을 이겼습니다. 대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과 육이 갈라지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또 영원한 죽음은 하나님이, 하나님과 그 영이 영원히 갈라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육신의 죽음, 영이 우리 몸에서 떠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데, 우리의 마지막 원수는 사망입니다. 우리는 이 사망을 이겼습니다. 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하여 사망을 이겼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오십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않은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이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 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빌립보서에도 보면은 일 장 이십일 절에 바울이 말하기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이 죽는 것이 축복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겨준 사명이 다 끝나면은 이 땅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어서 속히 이 땅을, 이 몸을 떠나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영원한 집을 우리에게 주실 것인데 그 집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 살게 될 것입니다. 아, 우리가 팔 장에서 그 불 붙는 큰 산이 바다에 떨어지고 별들이 떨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많은 과학자들이나 천문학자들이 아, 이 과학을 통해서 그 요즘 발견된, 발명된 망원경을 통해서 그 별들, meteorite, 그리고 별똥들, 뭐 이 우주를 살피면서 이 별과 지구가 충돌할 때 일어나는 큰, 어, 무슨 현상이라고 이렇게 설명하지만 사실은, 어, 우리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능력으로 어떤 일을 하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에, 발달한 과학을 통해서 한번 상상도 해보는 것입니다. 구 장 일 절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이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면은 무저갱의, 무저갱의 열쇠와 사망의 열쇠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 무저갱의 열쇠를, 아, 이 사탄이 받은 것입니다. 이 별 하나가 땅에 떨어졌다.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졌다. 이것은 바로 다름 아닌 사탄인 것입니다. 이 무저갱이 무엇이냐? 무저갱을 헬라말로 아비소스라고 합니다. 또 영어로 아비소스, 아비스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밑창이 없는 갱도, 이것이 아마 지구의 중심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지구의 중심부는 계속해서 떨어지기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곳은 끝이 없이 떨어지기만 하는 곳입니다. 밑창 없는 갱도, 왜냐하면 그곳은 계속 떨어지기만 하지 밑창이 없기 때문에 닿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끝이 없으므로 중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가. 만일 그것이 항상 돌기만 한다면 그곳에 떨어진 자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떨어진 사람은 그 지구 중심부에서 항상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지구는 항상 돌기 때문에 빨리 돌고 있죠. 그래서 떨어지는 자가 밑창에 닿지 않고 계속 돌, 떨어지고 있는 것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구의 중심부를 음부라고 합니다. 헬라말로 하데스라고 하는데 이 하데스가 지구의 중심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은 하나님께서 악령을 가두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바로 이곳이 적그리스도가 갇혀 있었던 곳이고 이곳이 사탄이 일천 년 동안 갇히게 될 장소인 것입니다. 이곳이 바로 현재 악령들이 갇혀 있는 곳입니다. 이 갇혀 있는 악령들이 이때에 지구 위로 풀려져 나오게 되는 때인데 이곳이 나중에 악령들이 다시금 또 갇히게 될 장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다라 지방에 오셨을 때에 그곳에 많은 귀신 들린 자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많은 귀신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 있었죠. 예수께서 그에게 묻기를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었더니 그들이 대답하기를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이 마가복음 오 장 육 절 십삼 절에 보면 그가 멀리 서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컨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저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가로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이 지방에서 내어 어, 보내지 마시기를 간절히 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가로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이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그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의 이천 마리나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악령들이 예수께 구하기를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무저갱으로 보내지 마옵소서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자기들이 앞으로 무저갱에 들어갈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때가 이르기 전에 잠깐이나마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라는 말로 들립니다. 그래서 때가 이름에 자기들이 이 무저갱에 들어갈, 들어갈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데스, 곧 음부, 지구의 중심부에 또한 다른 공간이 있는데 그곳을 타르타루스라고 부르는데 하데스에 있는 다른 공간으로 이곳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역한 사람의 영혼들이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 부자가 죽고 뜨거운 불 가운데 들어가 있었는데 거지 나사로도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속에서 안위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뜨거운 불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고 너무 뜨겁고 목이 말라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마 여기가 타르타루스인 것 같습니다. 믿지 않는 영혼들이, 구원 얻지 못한 영혼들이 가서 마지막 심판 때까지 기다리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럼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도 보면 십구 절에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물을, 헌데를 핥더라.
이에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마 여기에 구원 얻는 자들이 죽을 때는 천사들이 와서 옹위해서 하나님께로 데려간 것 같습니다. 불신자인 부자가 불신자가 죽은 후에 심판 때, 심판 때까지 대기하고 있는 아마 장소가 타르타, 타르트루스, 타르트루스로 보입니다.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아, 그 있어. 오지도 못하고 이 가지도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하고 이 부, 부자가 그 뜨거운 불 가운데서 고, 고통을 가, 느끼면서 어, 간구합니다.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희에게 전가하게 하여 저희로 이 고통을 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주 흥미있는 말씀이죠. 이 부자가 타르트루스, 그 이제 음부에 가서 고, 불 가운데 고생을 당하고 있는데 자기가 고생을 해보니까 여기 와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 나사로를 어, 보내서 죽은 자가 살아나서 아니, 그 지옥이 있더라 라고 하면은 회개하고 예수 믿고 여기 안 올 것입니다 라고 말하니까 아브라함의 대답이 아니야. 그게는 모세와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 말을 안 들으면은 아, 죽은 자가 살아나서 말해도 안 듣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 요즘 아, 그 어, 유튜브라든가 이렇게 보면은 아, 뭐 죽었다거나 아니면 죽었다가 다시 회생했다거나 이렇게 하면서 어, 입신을 했다거나 이래서 지옥을 구경했다, 뭐 천당을 보았다 이렇게 하면서 어, 말을 하는데 이 그렇게 말을 듣고서도 예수를 안 믿는 자가 있죠. 다 믿, 듣는 자가 믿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은 어디서 생기느냐? 무슨 기적을 보고 그런 죽은 자가 살아나서 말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역사하셔서 그 말씀이 로고스인데 로고스가 레마로 변해가지고 다시 말해서 레마라는 하는 것은 spoken word, 하나님이 그에게 직접 성령을 통하여 하신 말씀. 로고스는 written word, 글에 쓰여진 말씀. 아무리 성경 읽어도 마음의 감동이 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로고스, written word. 그러나 말씀을 듣든지 읽든지 할 때에 마음의 감동이 오고 눈물이 나고 예수를 영접하는 이런 상태에 있는 자는 그 말씀이 레마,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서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믿음을, 믿음이 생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도 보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레마, spoken word, 하나님께서 그의 심령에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가 살아나서 지옥이 있더라 천당이 있더라 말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그 레마 말씀이 그에게 부딪히지 않으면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요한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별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사탄이 임에 틀림이 없는데 이자가 음부의 열쇠를 받았더라. 이절에 보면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이 계시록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음부와 사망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음부의 열쇠를 사탄에게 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탄이 어, 그 음부 열쇠를 받아 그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그래서 이 지구의 어느 지점에 아마 하데스, 음부로 연결하는 구멍이 있지 않나. 지구의 중심, 중심부와 연결되는 열린 곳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풀무와 같은 곳으로 연결되는 곳에서 지구의 중심부로 내려가는 통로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거기서 연기가 올라와서 하늘을 덮어 어둡게 할 것입니다. 마치 수년 전에 워싱턴주에 있는 세인트 헬렌이라는 산에서 대화산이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산이 거의 한 반쯤 막 푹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화산재 이것들이 하늘을 덮어서 하늘을 어둡게 했던 것입니다. 여기 삼 절에 보면은 또 황충이 연기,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저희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요한이 그들을 보았을 때 그 악령들이 마치 큰 황충의 떼들이 큰 구름과 같은 떼를 이루어 나와서 하늘을 어둡게 덮었다고 했습니다. 마치 수백만의 황충의 떼가, 다시 말해서 황충이라고 해서 이게 메뚜기 떼들인데, 메뚜기가 몰려올 때에 땅에서도 그 지역에 하늘을 덮어 어둡게 하는 황충의 떼가 어, 몰려온 그런 장면 같습니다. 이 황충의 떼들이 이 땅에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다. 전갈, 스콜피온, 사막에 사는 그 전갈들이 있죠. 그 쏘이면 굉장히 통증이 심합니다. 그들에게 내린 명령은 어, 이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물론 이 황충이들의 메뚜기 떼들의 그 주식은 각종 숨 푸른 것들이죠. 황충의 식량인 것입니다. 풀, 푸른 것들, 수목. 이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이마에 인맞은 자와 인맞지 못한 자들을 구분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도 재난을 당한 자와 당하지 않은 자를 구분하신 것과 같습니다. 애굽 땅에 흑암의 재난을 보내실 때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흑암이 오지 않았습니다. 애굽에 개구리 재앙을 내리실 때에도 이스라엘 민족이 사는 곳에는 개구리 재앙이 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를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계십니다. 오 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중동 지역에 여러 가지 종류의 전갈이 있는데 스콜피온, 그 사막 지역에 그곳에 한 종류의 전갈에게 한번 쏘이게 되면은 너무나 심한 통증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죽는 편이 낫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통이 심한 상태에서 오 개월간 계속된다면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저희를 피하리로다. 이 전갈이 통증으로 사람을 괴롭게 하는데 오 개월 동안 괴롭게 할 권세를 받았더라. 흥미있는 사실은 사망이 오 개월 동안 휴가를 간 셈입니다. 그 통증이 너무나 괴로워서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 없는 형편에 이르게 됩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은 참 흥미있는 어, 사실인데 어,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몸에서 그 영이 떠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우리는 이것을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이 아, 심장마비가 왔거나 무슨 암이 왔거나 심한 어, 그 말기에 이르러서 고통을 당하면서 그 응급실에 와서 그 다음에는 중환자실로 옮길 때에 그 환자에게 뇌파를 걸어놓고 시, 가슴에다가 심장 어, 박동이 이 박동을 뛰는 것을 어, 참 이 체크하는 심전도 이걸 전부 다 걸어놓고 의사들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만약에 심전도가 멈추고 뇌파가 뛰다가 평행선으로 가면 이 뇌가 이제 그 기능이 죽었습니다. 뇌에 산소가 사 분 이상 가지 아니하면은 그 뇌가 전부 어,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그 영은 몸을 떠나고 혼도 어, 가버렸고 의식도 없고 그런 그때의 의사가 죽었다고 선언합니다. 무엇이 의식을 떠나게 하는가? 무엇이 사람의 영을 몸으로부터 빠져나가게 할까? 우리는 사람이 혼수 상태에서 몇 년을 사는 자들도 보았습니다. 영이 떠나지 않는, 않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영이 아직도 몸 안에 있습니다. 죽지는 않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져 있는 자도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이고 그 영이 그 몸을 떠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 무엇이 그 영으로 하여금 그 몸에 붙어 있게 할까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확실히 잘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자기 영혼을 떠나라고 명하셨습니다. 아무도 나의 생명을 취할 자가 없다라고 선언하시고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나의 생명을 줄 수 있는 능력도 있고 그리고 나는 내 생명을 다시 취할 수도 있는 능력도 있다. 아무도 나의 생명을 취할 자는 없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고개를 숙이시고 자기의 영혼을 떠나라 명하셨습니다. 그는 자기 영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영혼을 떠나게 또 하시고 다시금 취하기도 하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도 자기의 생명을 취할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이시면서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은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 형벌을 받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우리 대신 죽음을 어, 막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 대신, 우리 살리러, 우리 대신 죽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살하기 위해서 권총으로 자기의 뒤통수에 한 방 쏘았습니다. 그럴 때 두개골이 박살이 나고 두뇌의 대부분이 두 비지와 같이 밖으로 튕겨나왔습니다. 그 상태에서 혼이, 영혼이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상태는 상상할 수 없는 역겨운 상태가 아닐까요? 이 나라는 실체는 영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모두 알고 있을 것입니다. 몸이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도구로서 그것을 통해서 내 자신을 아, 몸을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몸이란 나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실체는 몸속에 있는 나의 영인 것입니다. 나의 실체가 나의 몸이 아닙니다. 나의 실체는 나의 영인 것입니다. 몸을 통해서 나의 영이 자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어 늙어갈수록 사고도 나고 병도 생기고 또는 무슨 다른 원치 않은 일이 생깁니다. 그때 내가 약하여 더 이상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를 내가 더 이상 실현치 못할 때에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이제 떠나라. 그때 나의 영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새로운 몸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이러한 새로운 몸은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니요 하늘의 영원한 하나님이 지으신 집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고통으로 죽기를 구하여도 하나님께서 오, 오 개월 동안 그 영을 떠나게 하시지 않습니다. 그때 봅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학대하여 죽음을 시도하여도 그 영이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이 죽기를 구하여도 오 개월 동안 영이 떠나지 않는다? 사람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을 수 없는 이 기간이야말로 인류 역사상 가장 괴로운 기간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죽음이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죽음을 귀히 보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죽음이 축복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없다면 그 이상 나는 이 몸에서 어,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멍하니 쳐다보고 산소통이나 차고 그렇게 여기서 오래오래 살면 뭐하겠습니까? 내가 주의 일을 마치고 끝나면 이제 주님께서 부르실 때 아멘 주여 하면서 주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늙은 몸을 가지고 기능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불러 주님께로 데려가는 것이 최상의 축복일 것입니다. 결코 저주가 아닙니다. 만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저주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고통 중에 있는 몸의 상태에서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더 고통이 될 것입니까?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연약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영원한 어, 받은 형벌이 얼마나 중하겠느냐, 너는 생각하라 라고 했습니다.